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자, 위믹스가 어제 업비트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 관심 높으시죠? 거래량만 봐도 보입니다. 자, 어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라이브를 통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 업로드 영상은 어제 그 위믹스를 주제로 못 찍었어요. 라이브 하느라고. 자, 위믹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만 오천 원 선까지는 여유 있게 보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아, 그리고 어, 라이브 한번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실시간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하단 아래 링크 있죠? 링크 누르시고 정보 입력 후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어, 저희가 무료 정보 공유방 링크를 문자로 넣어드려요. 그러니까 그거 누르시고 들어오셔서 실시간 정보도 받으시고 라이브 방송 통해서 돈 벌어가는 정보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제 빗썸에 원래 상장이 돼 있었던 위믹스가 업비트에도 상장이 되면서 단시간 동안 만 삼천 원까지 갔습니다. 자, 그리고 하락이 나와 다시 상승이 나와 주다가 다시 또 하락이 되고 뭐 이러한 부분이 반복이 됐는데, 사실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요 구간에서는 절대로 매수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구간은 매수 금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상장 빔이라고 하잖아요. 특정 거래소에 새롭게 코인이 상장이 됨으로써 시장에 이슈를 받으며 수급이 모이면서 펌핑이 나와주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펌핑이 나와주는 건데, 지금 시장의 거래 대금이 그렇게 많이 좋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과거에 막 삼천 퍼센트, 천 퍼센트 막 이렇게 올랐었던 그런 걸 기대하시면 안 된다. 자, 그러고 요 구간에는 이 빗썸에 만들어진 가격대, 여기 당시에 만들어진 가격대와 그리고 업비트에 만들어진 가격대가 사실 이격이 굉장히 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곱 시 라이브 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일곱 시 라이브가 됐을 때 팔천 원 밑에 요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어 매수를 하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 요 일곱 시가 된 시점부터 업비트에 만들어진 가격대, 그쵸? 그리고 빗썸이 만들어 놓은 가격대가 맞아 떨어지면서 이격이 거의 없어졌다. 가격이 평준화가 되다. 지금 현재 시점도 보시면은 구천삼백이십 원 빗썸, 자, 그리고 업비트 구천삼백사십 원 거의 동일하다라고 보시면은 돼요. 자, 지금 현재 어제 라이브 방송 통해서 매수하신 분들은 여기에서 요만큼 올랐고 지금 조금 눌림을 주고 있습니다. 자, 혹시 매수를 요 구간에서 못 하신 분들이 있다라면 지금 현재 구천삼백사십 원 구간인데, 자, 그 다음 아래 구간, 자, 구천 원 구간까지 내려, 구천 원 구간까지 어, 좀 내려온다라면 매수 유효하게 여러분들 보시면 된다. 여기 구간 구천 원 구간 내려오면은 매수 유효하게 보셔도 되고, 어디까지? 만 오천 원 구간까지는 어, 보셔도 될 것 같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이유는 차트적인 기술적 분석으로는 업비트에서 말씀을 드리지 못합니다.
자, 하지만 위믹스 빗썸 관점에서 본다라고 한, 하면은요, 지금 현재 만 오천 원 구간이 어느 구간이냐면 상단에 있는 요 구간이에요. 상단에 있는 저항대 구간이거든요. 사실 거래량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렇죠? 거래량이 굉장히 낮아졌다가 이 위믹스가 업비트에 상장이 되면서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져 나와 줬고, 자, 이 거래량을 기반으로 상승 전환이 다시 성공적으로 이루어졌고요. 현재 위치 금액, 여기 자, 요 금액대 구간에 지금 현재 안착해 있죠. 다시 가까이. 자, 돌파했다가 안착, 돌파 성공, 하락, 다시 돌파 성공, 하락을 했지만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 지지 잘 받는다라면 자, 상단에 있는 구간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어, 여유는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상장 비밀이라는 거는 사실 업비트 기준에서 끝났지만 사실 이 위믹스라는 것 자체가 가지고 있는, 특히 이제 위메이드라는 회사에서 만든 이 미르포 글로벌이라는 게임 안에서의 이 엔에프티, 이 토큰을 활용한 게임 세계의 아이템과 현실 세계에 돋는 잇는 중간다리 역할이 바로 위믹스죠. 그래서 주식시장에서도 이 위메이드가 이 두 달이라는 시간 동안 팔백 퍼센트의 급등이 터져 나오면서 게임 회사가 더 이상 게임 회사 시총이 아닌 어, 엄청난 음, 돈을 벌어들이고 있는 이슈 메이커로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자, 지금처럼 전반적으로 코인 시장 거래 대금이 많이 줄어든 상황에서 이렇게 거래 대금이 여타 코인들과 다르게 급등한다라는 건 시장의 관심도가 높다라는 거고, 자, 이렇게 올라갈 명분이 만들어진 코인들엔 지속적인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플러스로 또 말씀을 드리면 제가 어제 그 영상을 통해서 비트코인 설명도 한번 드렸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요 구간에서, 자, 이 구간에서 한번 사만 달러를 깨고 떨어지면서 우리나라 원화 기준으로 오천만 원을 깨고 어디까지? 사천구백만 원까지 내려갔다. 자, 요 구간이 이 비트코인 전반적인 시장에 대한 리플래시가 나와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어제 라이브 방, 어제 업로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 지지 받아치면서 추가적인 우상향 트렌드로 상승 전환이 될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리플래시 된 이후에 한 단계 level up 돼서 현재 횡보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만 지지를 더 받아주고 다시 한번 오천삼백만 원 구간까지, 자, 요 구간까지 올라가 줬을 때 다른 코인들의 전반적인 시장 리플래시 효과로 수급이 들어오고 거래대금 늘어나면서 많은 종목들 다시 상승 전환이 시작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 특정 코인이 이슈를 받으면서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거는 다시 추가적인 상승 구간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거고, 빗썸 기준에서 봤을 때에 상단에 있는 저항선 구간까지는 만 오천 원 선 구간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만한 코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알려드린 매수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지금 수익 중이실 거고, 아직 수익 아니신 분들 음, 언제 잡아야 되는지 구천 원 정도 깨졌을 때 매수하라고 했는데 정확한 타이밍을 좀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아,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 누르시고 정보 입력 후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어, 무료 정보 공유방 링크 드리니까 들어오셔서 정보도 받으시고 라이브 방송도 참여하셔서 많은 정보들을 가지고 타이밍 가지고 수익 나시는 코인 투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비슷한 시간의 영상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